커지면은 커지는 게 그게 바로 환생인 기라.
네. 아.
커지면은 미륵부처님의 광명으로 커지면서 용화세계라, 용화세계 있거든요. 이게 미륵세계라. 미륵세계, 용화세계 있는데, 그러면 자, 어떤 행체냐 하면 이래요. 내가 여기 앉아있으면, 그죠? 지금, 지금은 그게 행체가 드러날도 말동한데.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극락사 미륵복전 범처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예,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은 저희가 이제 사후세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예.
근데 사후세계가 진짜로 존재가 하나요, 스님?
그런데 사후세계 잘 모르지요?
네. 전 잘 몰라요, 진짜.
사후세계를 알아보면은, 어?
네. 네.
이렇게 여기에서 갈 수가 없지.
어, 맞죠.
어?
네.
사후세계가 이렇습니다.
네.
사람이 죽으면은, 그죠?
네. 네.
이 육신은 없어지는데 영혼은 영원불멸합니다.
네. 네. 어.
영원합니다. 죽지 않아요.
네.
어?
네.
죽지 않기 때문에 그 영혼이, 그죠?
네.
잘 해가지고 부처돼가지고 올 수도 있고, 어?
네.
부처될 수도 있고, 어?
네. 네.
또 보살될 수도 있고, 또 다시 사람으로 올 수가 있어요.
네. 아.
이게요. 그게 뭐가 오느냐?
네.
육신이 오는 게 아니고 영혼.
네.
그래서 내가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음.
영혼과 내 육신 만남이 큰 인연이라고, 최고의 인연이라고 했죠.
네. 어.
그거를 보통 사람들은 이해를 못 할 겁니다.
네. 어.
뭐냐면 이래요. 이제 내하고 인연이 돼가지고요.
네.
천도제를 해가지고, 그죠? 천도제하고 퇴마하고 기도하고 해가지고, 어? 이제 미륵부처님의 대광명의 수기받아 용화세계로 환생한다, 환생하거든요.
네.
환생하는 게 바로 그게 바로 그게 사후세계에 있다 하는 겁니다.
아.
환생이.
어.
환생은 다시 태어난다 하는 게라.
네.
어?
네네.
그러면은, 자, 미륵부처님은 어떻게 해서, 어? 다시 환생을 시키고, 미륵부처님이 그래 만드는 겁니다.
네. 음.
미륵부처님이 환생을 하도록, 그죠? 이 만약에 이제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아버지 영혼이 있어.
네.
어머니 영혼이 있어.
네.
그 어머니를, 아버지를, 그죠? 형제 되고 쭉 있잖아요. 그때 뭐, 저, 저, 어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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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고 뭐, 할아버지, 중조아버지 막 쭉, 쭉 있잖아요. 그죠?
네.
있죠?
네네.
그러면은 그런 분을, 그죠? 내가, 나도 맹 있잖아. 그죠? 있는데, 그만 우리 아버지를, 자, 어? 미륵부처님의 수기를 받아서 용화세계로 환생했단 말입니다. 그럼 다음 생 있잖아요.
음.
음.
환생했으니까.
네.
환생 안 하면은 없지.
음.
환생은 분명히 환생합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도 우리 어머니도 우리 할아버지도 우리 할머니도 내가 이걸 무엇으로 보내, 무엇으로 환생을 시키느냐 이거라. 미륵부처님의 광명으로 합니다.
아.
대광명으로.
어.
그래 광명이 광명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아버지 같으면은 아버지의 업이 있단 말입니다. 업을 광명으로 직을 줘버리요.
음.
없애버려요. 태워버립니다. 태워버리면은 태워집니다. 태워지면은 그, 그분이, 그죠? 태워지면은 무엇이 나오냐? 영혼이라 큰 자체가 볼 수 없지요? 그죠?
네.
그럼 피디님 영혼 봤어요?
아니, 저 본 적 없어요.
나는 봤거든요.
전 귀신도 본 적 없어요.
나는 봤다니까.
아, 진짜요?
어떠냐?
네.
요만한, 그죠?
네.
사람 몸속에 요만한 영혼이 요래 빛이 나요.
네. 아, 스님 비쳐요?
예?
스님 보여요, 그게?
그렇죠.
아.
요런 빛이 있는데 요 빛에다가 미륵부처님의 광명으로 빛에다가 광명에, 그죠?
네. 네.
이거 가지고 말하자면 우리 병원에 가면 주사 놓잖아, 그죠? 주사를 착 놔버리는 거야. 놔버리면은 이 영혼의 업이 뜬 게, 그죠? 업이 다 소멸되고 없어져 버려요.
음.
없어지면서 이 광명이, 그죠? 차츰 차츰 요렇게 커집니다.
음.
요렇게 커져요. 커지면은 커지는 게 그게 바로 환생인 기라.
네. 아.
커지면은 미륵부처님의 광명으로 커지면서 용화세계라, 용화세계 있거든요. 이게 미륵세계라. 미륵세계 용화세계 있는데, 그러면 자, 어떤 행체냐 하면 이래요. 내가 여기 앉아있으면, 그죠? 지금, 지금은 그게 행체가 드러날도 말동한데, 여기, 요, 요, 요 위에, 그죠? 뭐가, 뭐가 있냐면은, 황금길이 쫙 열리가 있습니다.
네.
황금길이 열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용화세계로 가는 길입니다. 이건 내밖에 모르지. 다른 사람 모르죠.
네네. 모르죠.
그러면은, 글로, 그죠? 뭐, 무슨, 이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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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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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병, 큰 병원이나 뭐 어디 가면은 막 이렇게 차차차 올라가는 게 있죠. 그죠?
네.
백화점 같은 데는, 그죠?
네네.
걸어가는 시비 싹 가푸는 거라요.
어.
그리고 영혼들이 춤을 추면서 가요. 그러면 거기 가서, 어? 아니, 그러면, 거기 가서 미륵부처님의 그 세계에서 이제 복 공부를 한 거라, 복. 그래, 미륵복전이라요.
어.
미륵복전을. 그래서 내가 미륵복전이라고 해놨는 거라.
아. 아.
거기에서 복을 받아, 복을 받아가지고는 어느 때 여기, 여기 이제 인간 세계에 요 오는 걸 가지고 미륵부처님의 수기받아 환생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조상들은 좋아가지고 춤을 추지요.
아. 음.
그게 사후세계. 사후세계가 그, 그래 돼요.
아, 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말하자면은 여기 오면 이제, 이제 거기서 어느, 어느 정도 때 오면 거기, 거기에서 좋은 복 공부를 했는 사람이 인간 세계로 오면은 자꾸 좋아지는 거야.
음,
그게 사후세계 그래요.
아,
나는 사후세계는 백 퍼센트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구나.
그,
저도 이제 서, 스님 때문에 좀 믿을 것 같아요.
그래 백 퍼센트 믿고요.
네, 네,
어? 내, 내 말 한번 피디님 한번 그죠?
네,
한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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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륵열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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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륵열애.
네, 네.
어? 미륵전불, 미륵전불, 미륵열애, 미륵열애. 대광명으로 나의 모든 성취를 발원합니다. 이렇게 보이소. 앞으로 잘 되는가 안 되는가요? 좋아지는가 안 좋아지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해지는가 안 편해지는가?
네, 네,
그런데 내 사업한다고 그, 뭐, 뭐, 이거는 뒤에 하고 내 영혼의 승부를 한다고 하면 해봐요.
네. 음, 음,
그기요. 그러려면은 영혼이 좋아가지고, 어? 좋은 기운을 내줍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사후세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스님.
예.
오늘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